안녕하세요. 자동차 모든 것 Car&Man 김선호입니다. 오늘은 케이사의 케이파이브 하이브리드 자동차 과열 경고등이 발생을 했어요. 해당 차량의 경우 과열 경고등 발생 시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업그레이드입니다. 자동차 제작사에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두 가지 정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차종은 두 가지 업그레이드를 자동차 제작사에서 모두 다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도 과열 경고등이 발생을 합니다. 간헐적으로 동일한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을 해서 고객님께서 저희 쪽에 의뢰를 하신 것이 있습니다. 통합 유량 제어 밸브를 교환을 하려고 합니다. 통합 유량 제어 밸브는 바로 이쪽에 있어요. 엔진과 에이치피씨유 사이 그 공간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작업 공간이 무척 협소하기 때문에 아주 조금 난이도가 있는 작업입니다. 에이치피씨유를 분리를 한 다음에 작업을 하면 무척 수월하겠지만 그게 더 이를 것 같아요. 차라리 좁은 공간에서 작업하는 게 더더욱 수월할 것 같습니다. 충분히 또 가능하고요. 통합 유량 제어 밸브는 냉각수 온도에 따라서 냉각수 유량을 제어하는 장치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서모스탯의 역할을 하죠. 통합 유량 제어 밸브는 초기 시동 시에 냉각수가 엔진 내부에서만 흐르게 하여 빠른 웜업을 도와주고 연비 향상 또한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냉각수 온도가 올라가면 통합 유량 제어 밸브는 라디에이터와 히터 등으로 냉각수의 흐름을 조절하여 냉각수 온도를 조절합니다. 만약 통합 유량 제어 밸브가 불량하다면 냉각수 흐름을 저하시켜 엔진 과냉 및 과열의 문제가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모든 부분에서 점검을 하였을 때 다른 기계적인 문제나 센서 오류 등을 발견하지 못하여 해당 부품을 교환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확률적으로 높은 부분을 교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무척 좀 떨리네요. 하지만 기본적인 점검은 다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고객님이 원하신 부분을 이제 작업을 할 건데요. 오늘 작업이 끝나면 이틀 동안 테스트 운전을 진행할 거예요. 하루에 한 번 정도는 간헐적으로 그 경고등이 발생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영상이 만약 업로드 됐다는 것은 잡혔거나 아니면 실패했거나. 일단 작업 전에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 케이파이브에 장착된 특별한 시스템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업그레이드와 관계가 있는 부품입니다. 바로 이에이치알에스. 그게 뭐야? 차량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Follow me. 차량 올려보면 배기열 회수장치라는 부품이 달려 있습니다. 이 배기열 회수장치를 작업 시에는 센터 머플러와 배기열 회수장치를 함께 분리를 해야 됩니다. 이에이치알에스 시스템은 시동 초기 및 겨울철에 엔진 연소 후 버려지는 배기가스의 열로 이 냉각수를 가열해서 연비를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부품에는 열 교환기 및 액추에이터, 그리고 또 별도의 센서가 장착되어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략 백이십 도 이상의 냉각수 가열 시 클러스터의 엔진 과열 경고등을 발생시킵니다. 이에이치알에스 문제 시 경고등 점등 및 최악의 경우 흰 연기가 발생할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엔진이 차가울 때 자동차에서는 냉각수 온도가 팔십 도 미만일 경우 그러니까 시동 초기이거나 겨울철에는 배기가스 통로 내부에 설치한 밸브를 닫아서 고온의 배기가스로 엔진 냉각수를 가열합니다. 그로 인해서 엔진 마찰력을 저감하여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되는 거죠. 반대로 엔진이 뜨거울 때, 그러니까 냉각수 온도가 팔십 도 이상일 경우 배기가스 통로 내부에 설치한 밸브를 열어서 고온의 배기가스를 냉각수와 접촉 없이 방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엔진 냉각수의 과열 방지를 위함이죠. 오늘 작업은 엔진룸 안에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일단 차량을 내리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에이치알에스가 필요에 의해서 배기가스와 냉각수의 열교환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이치알에스라는 장치가 있다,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이런 부품들이 추가되었다는 것은 환경이나 연비 향상 등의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겠지만, 차량이 진화하면 진화할수록 운전자가 관리 또는 부품 고장 시 수리해야 될 부분들도 함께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동일한 차종과 동일한 시스템이 장착된 차종을 운행하고 계시다면 혹시라도 엔진 과열에 대한 경고등이 발생을 했다, 냉각수도 정상이고 다른 부분에 문제가 없다, 그럴 때는 자동차 제작사에서 에이에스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꼭 그 부분부터 확인하세요. 자, 일단은 저는 이제 통합 유량 제어 밸브를 교환하겠습니다. 일정 부분 많이 분리해 놓은 상태예요. 연결된 호스만 분리를 하면 쉽게 빠질 것 같아요. 커넥터도 분리를 해놨고 냉각수도 어느 정도 좀 빼놨습니다. 호스를 딱 세 가닥만 분리를 하면 아주 쉽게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통합 유량 제어 밸브. 아주 멋지게 생겼죠? 고장이 안 나야지, 막 고장이. 신품입니다. 신품에는 이렇게 가스킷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가스킷은 이 안에 붙어 있어요. 당연히 빼줘야 되겠죠. 이 안쪽에 냉각수가 흘러서 미션 쪽으로 이렇게 고여있기 때문에 좀 빼주고 가겠습니다. 저는 그냥 두게 되면은 그대로 고여 있을 거예요. 물처럼 쉽게 증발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꼭 빼주는 게 좋습니다. 위치를 잘 봐주고 장착하겠습니다. 이쪽 호스는 실내로 들어가는 라인이에요. 히터 코어 쪽, 히터 쪽이에요. 장착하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될 것이, 집어넣다가 이 가스킷이 이탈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봐줘야 되고, 너트가 걸리는 부분이 두 군데라서 그 위치에 딱 맞춰주면은 빠지진 않을 거예요. 볼트 두 개와 너트 두 개를 장착하면 됩니다. 맨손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장갑을 끼고 하면 떨어뜨릴 것 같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는. 볼트 두 개와 너트 두 개 중에서 밑에 있는 너트는 정말 이 정비사들의 손 감각으로만 걸어줘야 돼요. 보이지도 않고 손가락 두 마디가 딱 들어갈 정도이기 때문에 감각이 필요합니다. 이 맛에 정비를 하는 거지. 밑에 호스가 하나 있으니까 밑에 거부터 껴주고, 위에 거부터 끼면 밑에 낄 수가 없다고. 호스가 장착되었던 그 자리에 그 모양 그대로 껴줘야 됩니다. 특히 주행거리가 많거나 오래된 차량들은 위치를 잘못 맞춰주게 되면은 냉각수가 셀 수가 있어요. 아, 이거 정말 잘 맞는 것 같아. 딸깍. 뒤쪽에도 호스가 하나 있습니다. 액추에이터를 작동하기 때문에 꼭 커넥터를 꽂아줘야 됩니다. 딱. 오케이, 좋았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네요.
자, 그 다음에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 있죠. 냉각수를 충전해야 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냉각수통이 두 개예요. 하나는 하이브리드용 엔진에 들어가는 거. 오늘은 엔진 쪽 통합 유량 제어 밸브를 교환했으니까 냉각수가 엔진 쪽이 다 빠졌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냉각수를 충전해 줘야 됩니다. 음, 이대로 끝내면 안 됩니다. 스캐너를 이용해서 냉각수를 순환시켜줘야 돼요. 제가 십칠 분 동안 이더블유피를 오십 회 정도 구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완벽하게 순환이 될 것 같아요. 그것만 끝나면 작업은 모두 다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과열 경고등에 의한 통합 유량 제어 밸브를 교환해봤습니다. 쉽게 고장나는 부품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업그레이드부터 받아보세요. 작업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부품값 플러스 냉각수 플러스 기술료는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작업은 아닙니다. 만약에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운행하신다면 꼭 두 가지는 명심하세요. 항상 말씀드리는 첫 번째는 엔진오일, 하이브리드 자동차도 엔진오일을 교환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냉각수가 두 개 들어간다. 하나는 엔진 쪽, 하나는 하이브리드 관련 쪽. 클러스터를 꼭 확인하는 습관, 그리고 냉각수의 양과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확실하게 지키세요. 그 두 가지만 꼭 잘 지켜주신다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그렇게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Car&Man 패밀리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순환시킨 후에 테스트 운전도 하고 이틀 동안 마무리 질 거예요. 영상을 쓸 수 있기를 간곡히 기도합니다.